왕의 부하 칠무해. 비록 지금은 한 맹인이 쏘아올린 작은 공 때문에 철폐되었지만 해군과 사왕과 더불어 원피스의 삼 대 세력 중 하나라 불렸던 집단입니다. 그 명성에 걸맞게 가입 조건 또한 오로지 압도적인 힘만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칠무해 중에서도 그 위상을 더더욱 높여주는 인물도 있는 반면 이 새끼가 칠무해면 나도 들어갈 수 있겠는데 싶은 놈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역대 칠무해들의 전력 순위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버기와 티치는 다음에 사왕 쪽에서 더 자세히 다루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둘은 제외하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리아.
이 새끼는 사실 구위도 아깝습니다. 사실 모리아를 욕할 게 아니라 모리아 칠무해 가입 승인을 시켜준 새끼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새끼 조인트를 존나 까야 됩니다. 육무해로 운영을 했으면 했지 어떻게 모리아를... 하... 높은 확률로 의심되는 새끼가 있기는 합니다. 모리아 이 새끼가 일단 체형이 다른 애들한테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 원피스에서 독보적인 체형입니다. 원래 원피스 남자 캐릭터라 함은 slender, 스포츠 모델, 상체충 이 셋 중 하나가 기본인 법인데 이렇게 정직한 삼각형 실루엣에 배랑 모가지만 튀어나온 스폰지밥 뚱이 같은 체형을 보여주는 새끼는 모리아가 유일무이합니다. 열매 능력은 참 좋습니다. 전투 스타일도 그림자를 흡수해서 신체를 강화시키는 메커니즘인데 근데 웃긴 게 지가 지 능력을 감당을 못합니다. 배떼지 한 대만 맞아도 있는 그림자 없는 그림자 다 토해내기 때문에 보고 있으면 재밌습니다 그냥. 그래서 시체를 암만 최상급으로 모아도 살아있는 센 애들한테서 그림자를 뺏을 힘이 없으니까 류마 시체에는 브룩 그림자, 캡틴존 시체에는 옆집 할머니 그림자 집어넣는 우니 캐비어 갖다 오뎅탕 끓이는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카이도우랑 옛날에 호각으로 싸웠다. 그 타이틀 하나로 먹고 살고 있는 앤데 그 진위 여부가 심히 의심이 됩니다. 왜냐하면 호각이었다는 게 직접 본 애들은 없고 소문으로만 떠도는 사실이라서 당사자들 빼고는 진실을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때 카이도우가 지금보다는 약했겠지만 절대 족밥은 아니었단 말이죠. 또 카이도우는 모리아를 기억도 못하는 것 같은데 둘이 진짜 호각이었으면 카이도우처럼 싸움에 환장한 놈이 잊어먹었을 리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모리아의 뇌내 망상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만 근데 모리아가 혼자 떠들고 다닌 것 치고는 이 소문의 스케일이 좀 큽니다. 제가 볼 때는 모리아 칠무해 가입 승인시켜준 그 새끼가 이 소문의 범인입니다. 일곱 명 머릿수 채워야 돼서 일단 대충 받기는 받았는데 애가 상태가 워낙에 안 좋으니까 위에서 이거 맞냐고, 저 새끼 지금 혼자 볼일 뒤처리하는 것도 힘들어 보이는데 칠무해 이거 진짜 맞냐면서 압박이 거셌을 거란 말이죠. 근데 걷다 대고 잘못 뽑은 것 같다 할 수는 없으니까 모리아가 옛날에 카이도우랑 호각이었다, 이거 존나 잘 뽑은 거다 하면서 여론몰이 한 겁니다. 하지만 결국 정상전쟁 때 그 실체가 뽀록 나버렸고 전쟁 끝나자마자 잘리게 된 것입니다.
개빡치니까 치킨 좀 먹고 하겠습니다. 지금 기영이 숯불 두 마리 치킨에서 이 차 원피스 콜라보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영이 원피스 세트 메뉴 구매 시 이렇게 한정판 아크릴 스탠드를 증정해주는데 요게 또 그냥 아크릴 스탠드가 아니라 다양한 물건을 거치할 수 있게 실용성까지 챙겨서 나와서 집에 놔두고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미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또 함께 배달되는 물티슈와 나무젓가락 같은 포장 패키지도 전부 콜라보되어서 나오는데 기영이가 감다살인 게 물티슈를 우솝을 빼고 만들었습니다. 확실히 잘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비닐봉투에는 밀짚모자 해적단 전원이 들어가 있는데 디테일이 느껴지는 부분이 해적단에 합류한 순서대로 배치를 해놓았습니다. 나무젓가락도 동일하게 짬순대로 배치가 돼 있는 모습입니다. 프랑키는 진짜 어깨 사이즈 좀 줄입시다. 요 봉투는 튀김 구매 시 같이 오는 봉투라고 합니다. 그러면 치킨을 한번 먹어봐야겠죠. 지금 이 메뉴는 빠다크랩 숯불 치킨이라고 배우 구성환님과 특별 콜라보로 탄생한 신메뉴입니다. 제가 또 침 흘리기 때문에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앵커 버터가 들어가서 버터향이 지금 진동을 합니다. 음, 아주 좋습니다. 요 크랩, 이게 또 킥인데 시간이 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바삭합니다. 먹자마자 맥주 생각이 났는데 맥주가 없는 관계로 콜라로 대신하겠습니다. 아! 이 특제 갈릭 후추 후레이크를 뿌려 먹으니까 감칠맛이 몇 배는 더 나는 것 같습니다. 밥이랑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밥이 없는 게 참 아쉽습니다. 신메뉴 빠다크랩 숯불치킨은 원피스 세트 메뉴로도 구매 가능하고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본맛과 매운맛 중 선택 주문도 가능하십니다. 또 기영이 숯불치킨 앱에서 주문 시 오천 원 할인 쿠폰도 증정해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크로커다일.
제발 크로커다일 올려치기를 멈춰주십시오. 애가 생긴 것도 한인상하고 지금 미호크 옆에 붙어 다니니까 진짜 미호크랑 동급이라도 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크로커다일이 현재 거의 조로급은 될 거다, 이런 소리들이 난무하는데 조로가 들으면 웃습니다 진짜. 지금 현상금이 몇 억이고 뭐고 해도 기어 시리즈도 못쓰는 루피한테 털린 과오가 있는 놈입니다. 주인공 버프의 희생양이다. 뭐 그것도 아예 틀린 말은 아니긴 하지만 또 희생양이 될 만한 수준이니까 희생양이 된 겁니다. 루피가 암만 주인공이라도 크로커다일이 아니라 아오키지였으면 쪽이나 썼겠습니까? 다만 정상전쟁 때 활약을 좀 해서 세탁이 확 된 케이스인데 근데 그걸로 세탁기가 완전히 돌아가기는 좀 애매합니다. 해군 대장들 입에서 피라도 한번 나오게 했으면 저도 인정을 했을 텐데 그냥 중간중간 개인세이 넣는 정도가 사실 다였단 말이죠.
또 조지한테 교통사고 당하고 피 철철 흘리기도 하고 전쟁 후에도 눈에 띄는 활약을 한 건 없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러한 평가가 억울하면 사체간이라도 잡든가 해서 본인이 직접 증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솔루션 하나 드리겠습니다. 카타쿠리 같은 애랑은 잘못 싸웠다가 얼굴에 실밥 한 줄 더 추가하는 수가 있고 지금 시류가 개꿀통입니다. 네임밸류랑 사체간이라는 위치에 비해서 이만한 족밥이 없습니다. 검은 수염이랑 아오키지 없는 시간대 잘 체크한 다음에 바로 하치노스로 달려가십시오.
도플라밍고,
손가락 하나로 오즈 다리 자를 때만 해도 그렇게 무서웠지만 지금은 화장실도 마젤란 허락받고 가야 하는 우리의 도왕입니다. 그래도 도플라밍고가 이때까지 잡은 가오가 있는데 막상 랭크 시키고 보니 생각보다 순위가 낮아서 조금 놀랐습니다. 조지를 가지고 놀고 로우를 압도하는 등 이런 모습들만 보면 상위에 랭크 되어도 이상할 게 없긴 합니다. 하지만 기어포스 루피에게 상당히 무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루피가 크래커에게 고전하면서 도피의 위상이 수직 낙하해버렸습니다. 크래커 일박수는 일도피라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도플라밍고는 핑계거리라도 있기는 합니다. 새장을 유지하는데 사실 힘의 절반 이상을 쓰고 있었다. 로우한테 감마 나이프 맞고 똥 싸기 직전인 상태로 싸운 거였다 등등 아직 기사회생의 여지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여론이 억울하면 마찬가지로 임펠 다운 나오자마자 하치노스로 뛰십시오. 크로커다일과 도플라밍고 둘 중 먼저 시류 족치는 한 명만이 민심 회복하는 겁니다.
징베,
배신의 아이콘 징베입니다. 사실 도플라밍고랑 징베 중에 고민을 좀 했습니다. 고민 끝에 징베를 더 높이 평가한 이유가 도플라밍고는 카이도우 이름만 나와도 땀으로 샤워를 하는 반면 징베는 빅맘 코앞에서도 전혀 쫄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점을 높이 샀습니다.
도플라밍고도 후지토라한테 맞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거는 후지토라니까 그런 겁니다. 아카이누였으면 선글라스 벗고 도계자 바로 박았습니다. 도플라밍고가 원래 상대에 따라 처세하는 게 백팔십 도 다릅니다. 근데 징베는 상대가 누구든 일단 만나면 배에다 주먹부터 꽂고 봅니다. 이 정도 깡 되는 애? 루피같이 머리에 문제 있는 애들 아니고서야 얼마 없습니다. 원래 싸움은 깡과 기백이 절반 이상입니다.
핸콕,
핸콕의 순위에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원래 이쁜 꽃이 가시가 날카로운 법입니다. 핸콕이 발레만 해도 파시피스타들이 나가 떨어질 정도로 기본 체술부터도 아주 뛰어나며 무엇보다도 건강한 남자인 이상 이 핸콕의 능력에 당해낼 방도가 없습니다. 실제로 해군 중장이며 사왕 간부며 전부 돌대 가지고는 핸콕 앞에서 손가락 하나 까딱 못했었습니다. 로우가 카이도우에게 샴블즈를 쓰지 못했듯이 상대와 패기 차이가 많이 나면 능력이 안 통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핸콕의 능력은 검은 수염에게도 통한다고 나왔기 때문에 또 루피처럼 밑에 문제 있거나 후지토라 같은 맹인을 제외하고서는 저 능력에 당해낼 남자는 없어 보입니다.
미호크같이 냉혈한들한테는 안 통할 것 같은데.
미호크 같은 새끼가 제일 위험한 새끼입니다. 저렇게 여자에 관심 없는 척, 책만 읽는 척, 검밖에 모르는 척 하는 저런 새끼들이 뒤에서 맨날 핸콕 직행 같은 거 찾아보고 하는 겁니다. 미호크가 페로나니까 이 년 동안 데리고 살았지, 바제스 같은 애가 날라왔으면 집에 들여주기나 했겠습니까? 바제스가 자기 집에 무단으로 들어왔으면 전후사정 같은 건 들어보지도 않고 사지 절단부터 먼저 시켰습니다.
쿠마,
이 년 전 쿠마가 준 공포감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당시 그 정도의 파괴력을 보여준 인물은 쿠마가 처음이었기에 기술 이름대로 그냥 쇼크 그 자체였습니다. 근데 공격뿐만이 아니라 곰발바닥으로 거의 절대 방어급 수비까지 보여주니까 루피 애들이 이길 수 있는 각이 아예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아오키지는 뭔가 동네 바보 같아서 무섭지는 않았는데 쿠마는 진짜 피도 눈물도 없어 보여서 그때는 쿠마만큼 무서운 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루피네의 은인이었고 원피스에서 제일 불쌍한 새끼였습니다. 쿠마도 사실 이 년 후에 루피한테 얻어맞거나 했으면 순위가 낮아졌을 수도 있는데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순간들이 없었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래서 사람이 박수칠 때 떠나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원래 강할 수밖에 없는 법입니다.
위블,
전성기 흰수염급의 강함을 지녔다는 위블입니다. 이래서 제가 칭호, 소문, 괴담 같은 것에 그닥 의미를 두지 않는 것입니다. 늙은 흰수염도 아니고 전성기 흰수염급의 강함이라고 했는데 실상은 지금 로쿠규한테 잡혀서 도플라밍고 옆방에 있습니다. 만약 위블이 진짜 전성기 흰수염급이었으면 로쿠규 바로 녹즙 만들어 먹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카이누한테 잡힌 거였으면 그나마 이해라도 해보겠습니다. 근데 로쿠규? 쓱... 키자루의 치매가 심히 의심됩니다. 재밌는 게 미호크가 세치검이라고 샹크스보다 세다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서 위블이 늙은 흰수염보다 세다 주장하는 사람은 한 명을 못 봤습니다. 같은 논리면 전성기 흰수염급이라는 위블이 늘수염보다 세다 주장해야죠. 너무 모순적인 거 아닙니까 이거. 그래도 키자루가 뭐라도 봤으니까 그렇게 말을 하긴 했겠죠. 키자루 믿고 삼 위에는 랭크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로우가 도플라밍고보다 높게 랭크하다니 하늘에서 코라손이 눈물 흘릴 일입니다. 예전에는 도플라밍고한테도 털렸던 로우지만 이제는 빅맘도 때려잡았기 때문에 이야기가 많이 다릅니다. 물론 키드랑 둘이 같이 파티로 잡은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전 순위에 나온 다른 칠무해들 두 명 있다고 빅맘을 잡을 수 있냐? 절대 못 잡습니다. 또 로우였으면 로쿠규를 이기지는 못할 수 있어도 잡혀가지고 끌려가지는 않습니다. 위블 지능 수준이 라분보다도 낮아 보이기에 도망칠 생각조차 못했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지능도 전투 능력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것대로 냉정하게 평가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부선장 하나 없이 북극 난민들 데리고 혼자 이까지 올라온 부분은 높게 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
미호크.
일 위는 뭐 모두가 예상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삼 대 세력이 칠무해 해군 사황이 아니라 그냥 미호크 해군 사황입니다. 솔직하게 칠무해에서 미호크 빠지면 아카이누 혼자서 점심시간 끝나기 전에 싹 다 몰살시키고도 남습니다. 미호크 이 새끼가 사실 맨날 신문만 쳐읽고 보여준 거는 크게 없기는 하지만 미호크가 의자에서 일어나기만 해도 그 자리 전원이 쳐다보고 버기가 미호크를 거느렸단 이유만으로 사황에 등극할 정도로 존나게 세기는 센 게 맞기는 합니다. 옛날에는 뭐 시류가 미호크를 죽이고 조로가 시류를 이겨서 세체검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이런 추측들도 많았었는데 지금 형세를 봐서는 미호크가 모자로 싸워도 시류는 이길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원피스가 끝날 때가 다 돼가는데도 조로가 미호크를 이기는 그림이 도무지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조로가 이기려면 지금 감고 있는 왼쪽 눈이 사륜안이라도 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이기려나 싶습니다. 미호크도 이제 제발 신문 좀 그만 쳐읽고 제대로 싸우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 바랍니다.